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요즘 경제신문을 보면 환율 때문에 비상이라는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일 달러에 천백 원선이 깨지는 것도 위태위태해질 정도로 급하게 떨어지고 있어서 그렇죠. 근데 사실 환율에 대해서 잘 모르면 비상이고 뭐고 잘 다가오지도 않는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다 안다고는 생각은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잘 모르는 환율에 대해서 쉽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최근에 우리 경제에서 환율 문제가 많이 부각되고 있는데요. 요즘 들어 우리나라의 원달러 환율을 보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황당할 정도로 급격하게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환율 차트 보면 깜짝 놀라겠더라고요. 수출하는 기업들도 난리고요.
네, 그래서 금융계에서도 최근에 이런 환율 흐름에 촉각을 많이 곤두세우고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환율이라는 걸 잘 아는 것 같이 생각하면서도 사실은 조금만 들어가 보면 또 잘 모르는 게 이 환율 문제가 되는데요. 그리고 이 환율 문제가 내용이 워낙 복잡하게 흘러가다 보니까 막상 기사 내용을 보더라도 머리에도 잘 안 들어오고 그리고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가는 측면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도 그 중에 일 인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환율 문제를 조금 더 쉽게 이해해보는 차원에서 환율의 기본적인 개념도 한번 보고 환율이 어떻게 결정되게 되는지 그 기본적인 메커니즘도 같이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우선 우리가 보통 환율이라고 하면 환율은 교환 비율이라든지 아니면 교환 가치 정도로만 그렇게 이해해서 흔히 사용하고 있는데요.
달러 기준으로 몇 원, 몇 엔, 몇 유로 그런 식으로 교환 비율이죠.
네, 사실 그렇게만 사용해도 크게 문제는 없는 부분인데요. 그런데 환율을 더 정확한 의미에서 보자면 환율은 외환, 외국 화폐의 한 단위당 가격을 환율의 더 정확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달러당 얼마, 일 유로에 얼마처럼 이렇게 한 단위당의 그 외환 가격을 더 정확한 개념에서의 환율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거나 그거나 표현만 다른 거 아닙니까?
뭐 여기까지만 들으면 비슷하게 느낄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환율을 교환 비율이라는 그 개념으로 접근해버리면 나중에 환율 변동의 메커니즘을 설명할 때 가격하고 비율에서 오는 그 뉘앙스의 차이에서 많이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환율의 개념을 외국 화폐의 가격이라고 딱 정하고 그렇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 말이 일 달러 하나를 천백 원짜리 상품으로 생각하자 이거죠. 환율이 오른다 내린다 하는 건 달러라는 물건 가격이 비싸진다 싸진다 이렇게요.
그렇죠. 그럼 이제 이 환율은 어떻게 결정되는지 그 메커니즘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기본적으로 환율도 다른 상품하고 마찬가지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원화나 달러 같은 그런 통화 자체도 사실은 하나의 상품으로 간주해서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그 말은 통화라는 돈 자체도 하나의 상품이니까 다른 상품과 마찬가지로 시장을 통해서 돈과 돈을 바꾸는 돈끼리의 거래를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외환시장이네요.
네. 그리고 그렇게 거래하는 과정에서 어떨 때는 달러가 많으면 달러 가격이 올랐다가 다른 때는 원화 가격도 오르면서 서로 거래되는 각 돈의 가치도 계속해서 바뀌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하는 말이 환율이 변하고 있다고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아직은 그 말이 좀 어렵네요.
어, 정리하면 하나의 상품으로 볼 수 있는 각 나라의 통화들이 외환시장이라는 시장을 통해서 수요와 공급이라는 그 거래에 따라 가격이 변하는 걸 환율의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정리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나라의 외환시장에서 달러의 공급, 그러니까 여기서 공급은 외환시장에서 달러를 파는 거니까 달러의 매도 물량이 많아지게 되면 달러의 가치도 떨어져서 그만큼의 환율도 떨어지게 된다는 개념입니다.
외환시장에서 달러 공급이 많아졌다, 이 말은 달러를 팔러 나온 사람이 많아졌다는 말이네요.
네, 맞아요. 반대로 달러의 수요가 많아지게 되면 달러를 사고자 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만큼 달러 가치는 올라서 환율도 상승하는 게 기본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냥 쉽게 달러를 하나의 상품이라고 보고 그 상품의 수요와 공급에 따라 가격도 바뀌는 게 환율 흐름이라고 보면 쉬울 것 같습니다.
외환시장에 달러를 팔려고 나오는 사람이 많으면 달러 가격은 떨어지고, 달러를 사려고 하는 사람이 많으면 달러 가격이 오르고, 수요 공급으로 보면 간단한 건데 교환 비율 개념으로 생각하면 좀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환율을 달러라는 상품 가격 개념으로 생각하라고 미리 이야기를 한 거네요.
네, 그래서 환율을 가격의 개념으로 접근하는 게 조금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그럼 이제 환율이 외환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변하는 건 알았으니까 이제부터는 이 환율을 변화시키는 그 수요와 공급 요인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 텐데요. 환율은 기본적으로 크게 봤을 때 세 가지 요인에 의해서 변동되게 됩니다. 우선 그 첫 번째가 기업들의 수출과 수입에 따라 환율이 변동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자본 흐름의 그 방향에 따라서 환율이 변동될 수 있는데요. 마지막으로는 정부의 개입 여부에 따라서 환율이 또 변동될 수 있어요. 우선 일단 크게 요 세 가지 정도는 감을 잡으시고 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수출 수입이랑 자본 흐름의 방향, 정부의 개입이 환율이 변하는 대표적인 이유라는 거죠.
네, 간혹 우리가 신문기사를 보면 이번 분기에 경상수지가 흑자가 나서 원화 수요가 늘어서 환율이 하락하는 요인이 됐다는 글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당장 글을 보는 순간 이게 무슨 말인지, 글을 읽을 수 있으니까 글만 읽는 거지 도대체 이게 무슨 의미인지 이해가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바로 무슨 말인지 안 들어오죠.
네, 그런데 사실 바로 이 부분이 앞에서 말한 환율 변동의 첫 번째 요인을 설명하는 내용인데요.
앞에서 환율은 기업들의 수출과 수입의 결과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다고 얘기했어요. 예를 들어 올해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많은 상품과 서비스를 수출했다고 가정하는데요. 그럼 그만큼의 수출한 규모만큼 달러도 많이 벌게 됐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럼 기업들은 이렇게 벌어들인 달러를 그대로 달러로 가지고 있느냐? 그게 아니라 기업 운영을 하기 위한 차원에서 달러를 원화로 바꾸게 되는데요. 당연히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고 대금도 치르고 은행 이자도 갚아야 되니까 기업을 운영하기 위한 차원에서 우리나라 원화 돈이 필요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달러로 돈을 벌었지만 직원 월급 달러로 줄 건 아니니까요.
네. 그럼 기업들은 물건을 팔아서 벌어들인 달러를 외환시장에다가 내다 팔아서 원화를 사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바로 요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지금 기업들은 달러를 팔고 있고 반대로 원화는 사들이고 있는 행동을 하고 있어요. 즉 기업들의 수출 증가는 외환시장에서의 달러 공급을 늘려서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환율 하락의 요인이 되는 건데요. 바로 이 내용이 앞에서 말한 경상수지 흑자가, 그러니까 기업들의 수출 증가가 환율 하락의 요인이 됐다는 내용을 그대로 설명하는 겁니다.
이거 보니까 한 번 더 이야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수출을 해서 받은 달러는 일단 외환시장에서 내다 팔아야 내가 한국에서 쓸 수 있는 돈이 되는데, 수출이 증가한다는 말은 내가 외환시장에 내다 팔 달러 양이 많아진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시장에 달러 공급이 늘어서 달러의 가격이 싸지는 거고요.
그렇죠.
그럼 우리 수출이 많아지면 달러 가격을 내리는 요인이 되겠네요. 반대로 수입이 많아지면 달러 가격을 올리는 요인이 되겠고요.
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다음은 환율 변동의 두 번째 요인인 자본 흐름에 따른 환율 변동인데요. 예를 들어 해외 자본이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와 같은 주식이나 혹은 부동산에 아니면 채권 등을 대규모로 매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의 주식이나 건물을 달러로는 못 사니까 이 경우 역시도 달러를 원화로 바꾸는 환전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결국 이렇게 되면 외환시장에서는 달러의 공급이 늘어서, 그러니까 달러를 팔려는 물량이 늘어서 달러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환율 하락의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이거 외환시장이라는 생각을 계속 해야 되겠는데, 외환시장에 달러를 팔고 사고 하는 물량을 자꾸 떠올려야 되겠는데요. 외국에서 우리나라에 투자가 는다는 말은 원화가 더 필요해서 그만큼 외환시장에 달러를 더 판다는 이야기니까 달러 공급 물량이 늘어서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는 거네요.
네, 그렇게 환율이 떨어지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우리 국내에서 해외 자산을 많이 취득하는 경우에는 이 경우는 또 달러의 수요가 느는 거니까 달러 가치가 상승해서 환율이 상승하는 요인이 될 수 있는 거죠.
우리나라의 수출이 늘면 달러 가치 하락 요인이 커지고, 외국에서 우리나라의 투자가 늘어도 달러 가치 하락 요인이 커지는 거네요.
네, 그게 환율을 변동시키는 두 가지 요인이에요. 마지막으로 정부의 개입 여부에 따라서 환율의 변동 요인이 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한 나라의 환율이 과도하게 많이 올랐을 땐, 그러니까 달러의 가격이 많이 올랐을 땐 정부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외환 보유고를 풀어서 외환시장에다 달러를 팔아 환율 하락을 유도할 수 있고요. 반대로 환율이 과도하게 많이 떨어지는 경우에는 오히려 정부가 외환 보유고를 늘려서, 그러니까 정부가 외환시장에서 달러를 적극적으로 사들여서 환율을 상승시키는 쪽으로 유도할 수 있는 겁니다.
환율 변동 이유 세 가지 정도만 들어도 환율이 굉장히 복합적인 형태의 결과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환율 변동은 어떤 한 가지 요인의 영향만 받아서 변동되는 시스템이 아니고요. 이 모든 요인들이 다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환율 변동이 일어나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요 내용을 가지고 지금의 환율 흐름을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 우선 올해 코로나 위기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우리나라의 경상수지는 근 오 개월째 흑자를 기록하고 있어요. 물론 전체적인 수출 규모는 많이 줄어서 지금 우리 경제가 많이 안 좋은 게 사실인데요. 그럼에도 아무튼 결과적인 수치로만 봐서는 물론 코로나 전이랑 비교할 건 아니지만 아무튼 현재의 기준으로는 달러를 더 많이 버는 흑자 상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우리나라의 서울 외환시장에서 봤을 땐 달러의 매도 물량이 늘어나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의미인데요. 결국 달러 매도 물량 증가는 달러 가치를 하락시키니까 환율의 하락 요인이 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설명하고 있는 이 내용 자체가 앞에서 설명했던 환율 변동의 첫 번째 요인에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코로나 전에 비할 건 아니지만 코로나 심각할 때보다는 수출이 많이 늘어난 부분이 외환시장의 달러 매도 물량을 늘렸네요.
네, 그리고 우리 환율은 거진 최근 두 달 사이에 더욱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럼 그 과정에서 자본 흐름은 어떻게 변했는지 그 부분을 잠깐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근 두 달 사이에 해외 자금이 대략 삼조 사천억가량의 우리 국내 주식을 사들이고 있는데요. 그리고 채권에서는 지난 한 달만 보더라도 대략 사조 원가량의 해외 자금이 우리 국내 채권을 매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칠조 사천억 이상의 해외 자금들이 이번 외환시장에서 달러 매도 물량을 공급하게 됐다는 말이고요. 달러 매도 물량 증가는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니까 자본 흐름 측면에서도 환율을 하락시키는 요인이 됐을 거라는 생각인데요. 그리고 최근에 갑작스럽게 발표된 백신 기대감이라는 그 이슈 자체도 이번 환율 하락을 부추기는 그 요인이 됐을 거라는 생각입니다. 오늘은 환율의 기본적인 개념이랑 환율이 돌아가는 그 메커니즘에 대해서 얘기해 봤는데요. 환율 변동을 꼭 특정한 한 요인만 보고 판단하기보다는 여러 요인들을 다 묶어서 복합적으로 보고 판단하는 게 중요할 거라는 생각입니다. 예전 방송에서 우리나라의 환율이 천백 원도 위태로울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요. 벌써부터 그 자리까지 왔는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거의 끝자락에 도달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을 쉽게 한다고 하긴 했는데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근데 환율을 이해하는데 오늘 내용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잘 이해가 안 가시면 반복 듣기를 권해드립니다. 아무튼 중요한 포인트는 외환시장입니다. 외환시장에 달러를 파는 사람이 많은지 사는 사람이 많은지 외환시장의 수요 공급을 잘 떠올리면서 환율을 생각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바탕으로 풀 수 있는 퀴즈 한번 내볼 텐데요. 미국 같은 기축통화국은 무역에서 적자를 봐야 기축통화국 지위가 유지된다는 말이 있는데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힌트는 무역에 흑자를 본다는 말은 달러를 빨아들인다는 말이고, 무역에 적자를 본다는 말은 달러가 빠져나가서 공급이 된다는 의미도 되죠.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